온통 시장에서 특히나 유튜브도 그렇고 언론에서 경기가 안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현실적인 체감 경기가 안 좋고 경기 지표도 좋진 않아요. 그렇지만은 시장은 항상 승자 독식의 사회라는 걸 인정하셔야 돼요. 여유가 안 될 때 오히려 위기가 기회로 만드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현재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어떤 인사이트가 있고 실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어, 특히나 포지셔닝을 가졌던 분들 있잖아요. 유튜버, 대형 유튜버들은 이미 고소득 자영업자의 직군이고 뭐 슈퍼챗 소득 장난 아니라고 얘기하잖아요. 달러 소득 장난 아니고 승자 독식에 살 수 있는 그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어, 시장에 대한 안목과 실행이 필요하겠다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 아이엠에프 때도 항상 위기를 기회로 만들었던 사람은 그 당시에 현금으로 아니면 달러로 소득으로 땅을 샀던 분들, 건물을 샀던 분들, 금융위기 때도 파생 상품을 활용해서 엄청나게 큰 돈을 벌었던 분들, 그리고 공통적으로 코로나 시절에도 마스크, 뭐 유통, 어, 최근에 어떤 부분에서 약국 같은 경우가 경영난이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한 부분이 티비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왜냐면은 다이소에서 건강기능식품을 팔았거든요. 보통 일반적인 브랜드 제품, 화장품, 건강기능식품은 일반적으로 저가 상품이 아닌 어느 정도의 고가 상품이었어요. 근데 올리브영이 되면서 화장품 같은 경우 저가 상품으로 좀 많이 편입이 됐죠. 일반적으로 시장은 저가 상품과 고가 상품으로 나눠지는데 화장품, 건강기능식품은 브랜드가 어느 정도 형성되면은 고가 상품으로 유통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건강기능식품이 오메가쓰리가 브랜드고 밀크시슬이 브랜드고 일반적인 브랜드거든요. 근데 이거를 해외에서 가져오는 시장만이 틈새 시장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국내 위탁 판매에 만 원, 이만 원 하는 건강기능식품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외국에서 캐나다산, 뉴질랜드산, 호주산들이 건강기능식품이 보통 팔만 원, 구만 원 정도 하거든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소비를 한다는 거죠. 고가의 상품들 같은 경우는. 그리고 소비의 양극화, 어떤 비즈니스의 승자 독식의 사회, 이런 양극화에서 승자로 살아남는, 그 승자로 살아남기에 선택을 하시고 실행을 하시는.